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머, 저 씨앗 좀 봐. 정말 귀엽다.
나도 저 얘처럼 이렇게 작고 귀여울 때가 있었는데.
<laughs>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깜짝이야.
놀라게 했다면 죄송해요. 여러분, 혹시
혹시 뭐 궁금한 게 있니?
궁금한 게 많겠지. 당연한 거야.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 물어봐.
우리가 모두 알려줄게.
정말요? 저는요, 궁금한 게 정말 많아요. 과연 저는 어떻게 자랄까요? 어떻게 하면 멋진 식물이 될 수 있을까요? <laughs> 저도 여러분처럼 아름다운 꽃과 반짝이는 이파리, 멋진 열매를 맺고 싶어요.
씨앗아, 하나씩 물어보렴. 하긴 궁금한 게 많은 나이긴 해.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얘처럼 나처럼 멋진 식물로 자랄 수 있냐는 거지?
네!
아휴, 근데 질문이 너무 어렵다. 그 방법을 알 수 있는 곳이 있어.
맞아. 정말 좋은 방법이 있어. 하지만 그곳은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아니야, 나에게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바람이한테 부탁하는 거야. 어때?
아, 맞다. 정말 좋은 방법이야. 내가 얼른 바람이를 불러볼게.
잠깐만요! 그곳에 가면 정말 제가 멋진 식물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럼 그럼 씨앗아, 너는 그곳에 가면 놀라운 것을 배울 수가 있어. 그리고 얘처럼 나처럼 멋진 식물이 될 수가 있단다.
그럼 우리 모두 그 과정을 거쳤단다. 자, 내가 얼른 바람이를 부를게. 자, 바람아!
바람이가 온다. 씨앗아, 지금이야. 어서!
여기가 어디지? 아 뜨거워. 목말라. 왜 이렇게 목이 마르지? 물, 물. 땅에 물이 없네. 어쩌지? 멋진 식물이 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목말라 죽을 것 같아. 물. 아저씨, 아저씨.
땅이 말라버려서 곧 죽을 것 같아요. 방법이 없을까요?
새로운 씨앗이구나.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목말라. 조금 가면 물이 있을 거야. 물, 물.
씨앗아, 움직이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아저씨, 이러다가 말라 죽겠어요. 어떡하면 좋죠?
씨앗아, 우리를 만드신 그분은 우리를 마르게 두지 않으실 거야. 시원한 비를 내려주실 거라고.
우리를 만드신 분이요? 그분이 누구신데요? 우리를 위해서 비를 뿌려주신다고요?
그럼 난 오랫동안 여기에 있었단다. 힘들 때나 기쁠 때나 그분이 항상 우리를 돌보아 주셨지. 난 그분을 믿어. 그러니 기다려봐.
나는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분을 믿을 수 있겠어요? 물, 물, 물. 아차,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뭐야? 이건 비다! 비가 내린다! 우와, 비가 내린다! <laughs> 아저씨, 아저씨, 비가 내려요!
그래, 정말 시원하다. 그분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거야.
우와, 신난다! <laughs> 우와, 아저씨, 아저씨, 제 몸에 새싹이 났어요. 우와, 아저씨, 저를 이제부터 새싹이라고 불러주세요.
우와, 정말 멋진 새싹이 되었는걸. 축하한다, 새싹아.
<laughs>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응? 이게 무슨 냄새지? 아우, 냄새! 아우, 아우, 냄새! 아저씨, 이게 무슨 냄새예요?
새싹아, 이 냄새는 그분이 너에게 주시는 선물이란다.
선물이라고요? 무슨 선물인데요? 으아! 으아! 우와! 똥이다! 똥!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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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똥 싫어! 아저씨, 이게 똥 냄새 나는 게 선물이라고요?
<laughs> 그렇다니까. 나도 처음에는 이 냄새가 정말 싫었는데 지금은 정말 향기로워.
아, 그만, 그만! 똥 냄새 나는 그만! 아, 더러워, 더러워. 아름다운 꽃과 빛나는 이파리, 달콤한 열매를 맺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는 힘든 일만 너무 가득해요. 잘 잤다. 그런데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무겁지? 어? 아니, 이건 꽃봉오리잖아. 이제 나도 꽃을 피울 수 있는 거야? 아, 잠깐만. 분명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봉오리가 맺힌 걸까? 정말 이상하네.
새싹아, 네가 아름다운 꽃봉오리를 맺은 것은 그분이 주신 선물 덕이란다.
아, 그 똥냄새 나는 흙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니까 우리는 그것을 비료라고 부르지. 비료에는 우리를 쑥쑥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들어있어. 비록 냄새나는 흙이지만 우리를 멋지게 만들어주지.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비료를 통해서 우리를 자라게 만드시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난 그것도 모르고. 뭐, 하지만 그분한테 고맙기는 하지만 전 그분이 궁금하지 않아요. 저는요, 제가 이렇게 멋진 식물이 돼가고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해요. <laughs>
새싹아, 너는 분명 멋진 식물이 될 거야. 그렇지만 그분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
무슨 말씀이에요? 조금만 있으면 전 멋진 식물이 될 거라고요. 그러면 나비도 벌도 저만 찾아올걸요? <laughs>
우리 새싹이가 진짜 희망이 무엇인지 알아야 될 텐데.
아저씨, 아저씨, 저 좀 보세요. 저 멋진 식물이 되었어요. 꽃이 되었다고요.
우와, 정말 아름다운 꽃이 되었구나. 이제 너를 꽃이라고 부를게.
제가요? 꽃이라고요? <laughs> 정말 행복해요. 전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었어요. 나비야, 벌들아, 나비야, 벌들아, 어서 어서 꿀을 먹으렴.
꽃, 네가 원하는 대로 꽃도 피고 나비와 벌이 날아오는 멋진 식물이 되었는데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니?
아저씨, 정말 이상해요. 제가 바라던 대로 멋진 식물이 되었는데 제 마음이 왠지...
왠지 마음이 텅 빈 것 같니?
맞아요. 마음이 텅 빈 것 같아요. 멋진 식물이 되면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할 줄 알았는데
그건 너의 마음속에 희망이 사라졌기 때문이야.
그럼 또 다른 희망을 찾아야 하나요?
또 다른 희망이라 그 희망들도 결국 사라지고 말 거야. 하지만 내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줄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희망 말이야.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희망이요?
그래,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너와 나를 만드신 분.
아, 아저씨가 여러 번 말씀하셨던 그분이죠?
<laughs> 그렇다니까. 그분은 영원하신 분이야. 너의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워주실 진짜 희망이란다.
맞아요. 저는 멋진 식물이 되는 게 희망이어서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분이 저를 키우시고 돌보셨죠. 아저씨, 저 그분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그분을 믿고 제 마음의 영원한 희망으로 삼고 싶어요.
그분의 이름이 궁금하니?
네.
그분의 이름은 천둥이 친다! 조심해!
아저씨, 뿌리가 뽑힐 것 같아요.
뿌리에 힘을 줘!
아저씨, 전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아저씨, 아! 아, 따뜻해. 누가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같아. 나는 죽은 걸까? 분명 폭풍우에 쓰러졌는데. 누가 나를 세워주는 걸까? 당신은 누구세요?
난 지금까지 너와 함께한 예수란다.
예수님! 예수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laughs> 예수님, 저는 멋진 식물이 되는 게 희망이었어요. 하지만 멋진 식물이 되었어도 제 마음은 텅텅 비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멋진 식물이 되는 것보다 저를 돌봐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요. <laughs> 예수님, 이제 저의 희망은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거예요. 저랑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그럼. 너는 내가 너의 영원한 희망이라는 것을 기억하렴.
<laughs> 예수님, 제가 열매를 맺었어요. <laughs> 이제 정말 기쁘고 행복해요. 제 마음이 꽉 채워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동극 잘 보았나요? 여러분들도 다른 것을 희망으로 삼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희망으로 삼으세요. 희망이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와, 하나님이다!